야, 오늘이다. 형섭 생일. 술 먹자. 선물 지참.
야, 김섭집 아니야?
돈도 안 내는 놈이 따져. 오기나 해. 케이크 잊지 마.
아니야, 내리지 마. 비도 오니까.
아니 그래도
진짜 괜찮아.
오늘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
내가 고맙지.
누나, 언제든 연락 줘요. 기다릴게요.
알았어. 조심히 가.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요, 누나.
조심히 가.
아, 왜? 아, 왜? 야, 그냥 잠깐 권태기 올 수도 있지. 그렇다고 헤어져? 야, 정현성, 네가 어디 가서 성욱이 같은 여자 만날 수 있을 것 같냐? 지금 당장 무릎 꿇고 싹싹 빌어 빨리.
보기에 겨웠지 저게. 네가 능력이 있냐 뭐가 있냐? 아니 성옥이가 만나주면 고맙다고 절을 해야지. 아 막말로 성옥이가 뭐 바람이라도 폈어? 그런 거 아니면 네가 잘못한 거야 임마.
너 방금 바람이라 그랬냐? 야, 우리 옥이 몰라? 야, 성옥이는 7년 동안 다른 남자한테 눈길 한번 준 적도 없는 애야. 야, 안 그러냐, 옥아? 어.
한성옥, 너 아니잖아.
사실 내가
내가 폈어. 바람.
내가 딴 여자랑 잤다고.
야, 너 그날.
개자식.